눈 오는 날 빨갱이 잡기가 제일 쉽다 그래요. 하얀데 대가리 쏙 내밀면 니리 갈겨버린다니까. 오늘 반드시 대한민국의 빨갱이를 잡는 날로 기록하면서 더더욱이나 지난 4, 5년간 이 광화문 광장을 찾아주신 분 중에 오늘 참석하신 분이 가장 애국자라는 거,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인정을 하면서 지금부터 2023년 12월 30일 전국 안보시민단체 총연합 기자회견을 실시하겠습니다. 2024년 1월 1일부터는 국가정보원의 대공수사권이 경찰로 넘어갑니다. 즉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경찰에 넘기고 대공 업무에서 손을 떼는 것인데, 이런 대공수사가 크게 허술해져 안보를 포기하는 행위라는 점에서 국민들은 물론이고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민주당과 문재인에게 반드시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공수사권을 폐지해 경찰에 넘기겠다는 것은 문재인의 대선 공약이었고 민주당이 이를 강행 처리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 문제는 순수하지 못한 정치가 개입을 해서 대공수사를 파괴한 것이기 때문에 안보 또한 파괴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문제는 대공수사권을 넘겨받아야 할 경찰 조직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황이라 대공수사 역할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렇다면 최근 발각돼서 우리 국민들을 충격 속으로 몰아넣었던 창원, 제주 등의 간첩단 사건과 민노총 국회 보좌관들에까지 간첩들이 손을 뻗은 것을 보면 국내에서 압력하는 간첩들이 더 활개를 칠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민변 소속의 변호사들이 재판 지연 전술을 펼쳐서 이런 간첩단 사건들의 피고인들을 전원 석방했다는 이 비정상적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정황에 비춰보면 이 위기는 단순한 안보 파괴만이 아니라 내년 총선에 북한이 개입을 해서 대한민국 자체를 파탄 내려 한다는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국정원은 지난 28일 북한이 우리 총선과 미국 대선이 있는 2024년 정세 유동기를 맞아 불시에 예기치 못한 군사 사이버 도발을 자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경고까지 나왔습니다. 따라서 전국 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북한이 내년 4월 총선에 개입하기 위해 군사 도발과 대남 공작을 동시에 진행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것이 확실하다고 판단이 돼서 다음 몇 가지 사항을 정부와 정치권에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첫째, 진정으로 나라를 걱정한다면 민주당 입법 폭거에 의해 자행된 대공수사권 이관을 지금이라도 멈추고 경찰이 감당하지 못할 바엔 본래의 국정원으로 돌려줄 것을 강력 촉구합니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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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북풍 음모론을 꺼내던 야당은 북한 충돌을 유도해 윤석열 정부를 곤경에 빠뜨린 후 총선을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려는 속셈인 것 같은데 이런 작당질을 당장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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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우리 내부에서 남남 갈등을 유발하는 북한 고도의 국론 분열과 정치 혼란 유발 핵책에 강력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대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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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째, 이재명과 민주당은 무지한 국민들에게 전쟁 대 평화라는 프레임으로 사기를 쳐서 미군 철수를 현실화시키라는 그 작당질을 당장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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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째, 내년 총선에 북한이 개입이 확실한 만큼 이를 막기 위해서라도 정부 여당과 선관위는 당장 사전투표를 폐지하고 당일 투표, 당일 현장 수개표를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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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째, 북한은 내년 우리나라 총선에 개입하기 위해서 군사도발과 대남 공작을 계획하고 있다면 그것은 곧 북한의 파멸로 가는 길임을 명심하고 김정은은 당장 그 계획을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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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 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북한의 지령을 받거나 그 작당질에 동조하는 국내 세력에 대해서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국민의 이름으로 반드시 처단할 것임을 이참에 경고해두고자 한다. 지금은 정치와 선거가 아니라 전쟁입니다. 반국가 세력들에게 이 나라가 넘어가면 자유 대한민국은 끝장입니다. 2023년 12월 30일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 일동 차렷! 일국 국민들끼리 경계! 멸구!